토요일. 문자 수신을 알리는 핸드폰 진동에 눈을 떴다. 선택까지 6일? 왠지 모르게 익숙한 문자가 보였다. 흐리멍덩한 머리를 흔들며 담요에서 벗어나려는데? 아, 설마 토? 아! 아, 뭐야. 아, 또 토해? 아, 뭐야? 나와 조우한 사람은 입회자라고 사탄의 대리인이라고 한다. 노베나 디아볼로스는 9일간의 성심행사다. 나는 지금 노베나 디아볼로스의, 아, 어제 내 머릿속에 들어온 지식이구나. 나는 마물들에게 이양세상에 관련된 어떠한 티를 내서 좋을 게 없다. 스스로 정보를 알아내어 마물을 판별하는 방법법. 뭐야 이게? 뱀파이어 현미나. 얘가 미나구나. 강시 유채린. 구미호 한세리. 한세희. 서큐버스. 이 언니 서큐버스야? 마녀 최시리. 누가 마물인지 누가 인기인지 알아내는 한편 그들에게 신뢰도 <laughs> 아, 호감도 작도 해야 되는구나. <laughs> 또? 폐가로 가라는 건가? 의식을 치러야 한다 했다. 아, 그러면은 어제 그 숲에 있던 애도 누군가가 그 5명 중에 한 명이 죽인 거네. 오케이, 오케이. 대충 이해했지, 님들. 그러니까 살인 현장에서 막 증거 같은 거 모아가지고 누가 죽였는지 대충 추리를 하는 거야. 어씨, 깜짝아. 원래도 그다지 좋은 인상의 남자는 아니었지만 악마를 만난 지금으로선 좋고 나쁨으로 떠나 두렵게까지 느껴진다.
아이고, 오늘도 부지런하시네요.
왜 이렇게 비꼬는 것 같냐, 얘가 말하니까. 그래, 이 마을이 악마를 소환하기 위해 만들어진 마을이라 했잖아. 그럼 마을 사람들도 다 약간 악마 그런 걸 알겠지. 오씨, 폐가촌. 오, 시체 찾았나 보다. 오우씨. 살해 현장이다. 그래, 이 사람이 악마를 믿어가지고 이 사람이 자기를 제물로 바치는 대신에 악마를 이렇게 하는 거야. 마우스 오른쪽 키로? 첫 번째 사건 용의자. 아, 이런 거. 오케이. 각 마물들의 특성을 알아내야 한다. 동물 제물을 통해 소환되는 마물은 누구인지, 시몬터를 쓰는지 고령어를 쓰는지, 시체 처리 방식 어떠한지. 신뢰. 아, 거짓 신뢰를 내가 믿을, 아, 야, 호감도작을.
여자들 꼬시러 가시나?
씨발년이.
<laughs> 농담이요, 농담.
아, 얘 개 때리고 싶어요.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laughs> 여성과의 만남 시간. 계획대로 오전 시간은 인간관계 할애하도록 하자. 야, 실내도. <laughs> 야, 누구부터 갈까? 나리. 뭐야. 야, 숲에서 혼자 졸고 있냐?
아, 알지만 마음대로 안 되는 그런 건가요?
아, 야, 이 중에 어떻게 마무리 있지? 씨발, 다 인간인데, 그냥. 이 피해자에 따르면 사나리 씨는 서큐버스일 가능성을 품고 있고 그 마물은 인간의 감정에 침투한다고 들었다. 오! 서큐버스가 이런 식으로 경계심을 무너뜨리는 능력도 있다면 나는 지금 마물에게 놀아나고 있는 건 아닐까? 그건 그렇고 이렇게 혼자 다니시면 위험하실 텐데.
위험이요?
살인사건.
네, 몰랐어요.
왜 몰라? 별로 안 놀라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엄청 놀랬어요.
<laughs> 아, 엄청 놀랬어요. 아, 놀라셨구나. 선아리 씨,
네?
말 편하게 해주실래요? 어허, 어허, 나리 누나.
존댓말 듣기 불편할 정도로 저 늙어 보여요?
살짝 그런 뜻이 절대 아니라. 야, 잠시만. 야, 웃을 때 표정 뭐야?
그냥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잠시만. 야, 웃을 때 표정 봤어? 잠시만.
아, 왠지 어색하네. 준성이 너도 그러면 씨라고 하지 마.
준성이 너도 그러면 부끄러워하는 선아리 씨. 아니, 나리 누나. <laughs> 시간의 여유가 있다. 한 명 더 볼 수 있나? 아, 근데 얘랑은 아직 대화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얘랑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얘는 나 보이자마자 도망갔단 말이야. <laughs> 얘랑 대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문에 손을 뻗었다. 똑똑.
누구세요?
목소리 뭐야?
저 잠시 들어와 주시면.
둘이 한 방에서, 아저씨한테 들었어요. 방에서 잘 안 나온다고 걱정하시던데.
절 걱정하신다고요?
공포와 환멸에 가득 찬, 환멸, 야, 환멸이래, 씨. <laughs> 환멸 날만해. <laughs> 섬뜩하게 생긴 너저분한 얼굴이래. <laughs>
저 이 마을에 왔는데 갑자기 안개가 꼈어요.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천천히 다가와서
네?
모르겠어요. 이상할 정도로 친절한데 그 눈빛들이 너무 무서웠어요.
헉.
저 그래서 여기서 나가게 해달라고 하니까
아!
갑자기 바닥에 머리를 찌으면서 피가 날 때까지 찌으면서 용서해달라고 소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가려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계속 같은 자리를 맴돌고 사람들은 다가오고 어찌할 줄을 몰라서 막 달리다가 이 여관에 도착한 거예요.
여관에 숨어있을만 했네. 나한테 맡기면 돼, 알았지?
감사합니다.
오빠한테 다 맡겨.
이 마을에 피디님 같은 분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1시쯤에는 전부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가 저녁쯤이 돼서야 다시 나온다 했다. 그치? 그렇다면 마을 사람들은 그 마물들을 제대로 모시... 아하! 마물에 대해서 찾아보는 거구나, 이번엔. 오케이, 오케이. 숲? 아무래도 숲을 제일 많이 갔으니까 숲으로 먼저 갈까, 그냥? 오, 야, 숲에서도 여러 개, 아. 야, 숲에서도 여러 군데가 있네, 잠시만. 아. 야, 폐가촌 폐교회, 교회. 교회가 제일 그거 아닐까? 교회인데? 종교니까. 서랍장. 무서워. 책? 마녀를 추적하다, 마녀. 마물 정보가 3개, 마을 기록물도 3개 얻었다. 내가 한번 해볼까요? 마녀. 현혹당해. 아, 현혹의 마물이다. 얘 사몬터어 쓴다. 그럼 여기서 사몬터어고, 이 구령어니까 강시는 여기서 될 수가 없어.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강시? 아니야. 강시가 누구지? 강시가 누구야? 강시가 누구였지? 아, 유채린, 유채린. 인물 수첩. 유채린, 유채린. 강시.
사실 좀 걱정은 돼요. 몸 써줄 남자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어허, 이거 내 앞에서 말한다?
운전기사랑 안개 속에서 헤어졌거든요.
이걸 내 앞에서 말한다는 것은.
월급 받아먹으면서 옆에 붙어있는 것도 못하니 원. 시골 출신은 역시 쓰지 말 걸 그랬어요.
야, 잠시만, 지역 비하발언! 말린 거다, 이건. 아, 뭐, 쟤랑 대화해서 얻은 게 없는데? <laughs> 오, 씨, 소리 봐. 선택까지 5일. 뭔가 저거 점점 모양이 만들어지네. 저 마법진 모양 같은. 선택까지 5일. 안 와 있는데? 에? 왜 안 와? 아, 오늘은 사건이 없는 건가? 시리. 시리야. 도와주고 싶다고 해야 좀 신뢰가 가겠지? 내가 도움받고 싶다 하면은 신뢰 안 올 거 아니야. 도와주고 싶다 해보자. 니가 뭔데? <laughs> 니까짓 게. 사실 난 PD거든. MBS 방송. 원방송
테레비에 나오는 걸 만든다는 거?
테레비. 얘 약간 수상해. 테레비라고 하는 게 약간, 어?
멍하니 서서 뭐하나. 도와준다며.
얘 말투가 할머니 같아, 할머니.
접신 의식을 진행할 거야.
에? 접신이요? 접신의식이면은 귀신이랑 만나는 거 아니야?
따라해. 나무 자비 조합을.
나무잡이 조합을? 아, 지금 시작한 건가? <laughs> 나무잡이 조합을.
일단 너부터 정화해야겠고.
뭐야, 나 악마야. 나 왜 정화당해? 물병? 에에에에에? 에? 어? 어?
뭐해? 주문 외워!
아, 일러스트가 없네. 아, 이게 일러스트가 없네. 아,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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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에 있던 물을 나한테.
기도 멈추지 마!
어, <laughs> 야, 잠시만. 어. 누구에게 가볼까? 아직 안 가네. 세이, 그래. 이 변호사 언니야. 세가? 왜?
잠시 저기 들어가서 말씀 좀 나누실래요?
어, 어. 여기 아무도 없는데 저기 굳이 들어가야 돼? 어. 지금 이 5명 중에 한 명만 사람인데 솔직히 너무 다 의심가.
아참, 제가 이곳에 있던 거 어떻게 알았죠?
헉. 여관 주인이 알려줬는데.
아까 절 보고 찾았다고 했잖아요. 제가 여기 있는 걸 알고 찾으러 오셨다는 뜻 아닌가요?
헉. 여관 주인이 알려줬어요. 폐가촌에 있다고.
그 아저씨가?
왜요?
전 일부러 그 아저씨를 피해서 나왔는데요.
헉.
아, 씨, 진짜. <laughs> 얼굴 진짜. 응.
이 마을 자체가 어딘가 이상하긴 하지만 그 아저씨는 특히 기분이 나빠요.
그렇지, 나쁘지.
대화하다 보면 내 목적이 뭔지, 내가 뭘 하려는지 전부 아는 듯한 눈치를 보이고.
그렇지, 그렇지. 기분 나쁘지.
얼마 전엔 내가 어딜 갔다 왔는지도 알고 있더군요.
그니까.
마치 감시라도 한 듯이.
기분 나빠. 교실? 교실 가보겠습니다. 교실로 걸음을 옮겼다. 뭐 없어? 오케이. 대충 한번 볼까요? 구미호 구령어. 구미호가 구령어를 쓴다면은 사문트에서는 구미호는 아니다. 오케이. 아직 시간이 남았다. 어디, 더 찾아볼 수 있어? 오, 뭐야. 오, 한 번 더 찾아볼 수 있다. 나무 박스가 보인다. 뭐가 들어있을까? 욕망의 옆진, <laughs> 욕망의 옆진 누나. <laughs> 골 때리네, 씨. 아리오크의 진? 근데 내가 이거 진이 무슨 모양, 아, 이거 진도 아는 거야? 아, 그러면은 서큐버스는 아니네, 여기서 또. 오, 벌써 여기 용의자 3명밖에 안 남았어. 오, 선택까지 4일 남았어요. 무서워요. 안아줘요. 선택까지 4일. 오늘 어딘지 안 가르쳐줬나? 강이다, 강. 오늘 강. 설마, 강. 경찰이 없는 세계관? 여기 경찰 없던데. 현혹. 피해자 유품, 현혹. 홀려 있었다. 홀려 있었다면은, 마녀랑 서큐버스. 마녀랑 서큐버스. 강신 아니야. 강신 아니고. 아, 강신 이미 제어됐네? 아, 씨발. 그러면은 의미 없는데? 벌써 되게 좁혀졌는데? <laughs> 어? 저 관 아니야, 관? 얘 진짜 뱀파이어인가 봐. 얘가 만약 마무리라면 얘는 뱀파이어인데. 얘 진짜 뱀파이어인가? 아따시 뱀파이어? 아, 씨발, 깜짝아.
뭐 보세요?
아무것도 안 봐요. 오, 뭐야. 네오시오. 이게 뭐지? 관이니? <laughs> 안에 뭐가 있는지 보여주나? 뭐야? 에? 게임기야?
이건 그러니까...
<laughs> 드라큘라스 캐스.
게임기예요.
골든이네. 질문을, 게임기에 대해서 물을까?
네, 그렇죠.
3000대 한정.
그럼요. 제가 이거 아, 하여간.
엄마가 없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부모님 쫄랐다 했잖아. 근데 약간 그 부분, 가족 얘기가 나올라 하자마자 약간 넘어갔잖아. 없는 거 아니야? 벌써 아침인가? 현재까지 3일. 사람 죽었나? 오늘 두 곳 둘러볼 수 있겠다.
그럼 난 바쁘니까 이만 가보게.
뭐야, 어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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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왜 쓰러져? 다리를, 헉, 멍이 왜 들었어? 표정 왜 저래? 애들이 눈을 감으니까 다 못생겨지네.
거 정말 오지랖 넓네. 나도 이 꼴로 어디 돌아다닐 생각 없다. 어?
어?
아,
열쇠가 없나?
열쇠.
어쩔 수 없이 내 방에서?
아, 맞아. 폐교 교무실. 거기야.
폐교 교무실에 있다고? 이거 나보고 들고 와달라는 거냐, 설마? 내 방, 내 방으로. 오. 치마가 좀 기네.
얘도 핸드폰 시리처럼 최면되나요? 시리야 보여줘. 시리야 보여다오.
<laughs> 되겠냐고. <laughs> 저기 있다, 손가락. 야, 근데 이거는 폐교가 아니고 막 누가 박살냈는데, 진짜? 저 칠판 저거 뭐야? 소망여관. 이제 열쇠 못 찾았다고 하면 되는 건가? 생활이 박근숙 씨 계약을 했다. 무당집 딸내미. 어? 제 79년도 사람이야? 시리 진짜 할머니 맞았던 거임? <laughs> 네, 강시. 숲에 도착했고, 숲이랑 강이다. 그러면은 숲, 여기가 숲이고 여기 폐가니까 강시 아니고 강이다. 강시. 야, 첫 번째가 강시네. 야, 체린이 인간 아니다. 어! 얘 강시야. <laughs> 얘는 이제 신뢰도 쌓을 필요가 없겠다, 그러면, 그치?
체린 양이야, 난 네가 강시여도 괜찮다. 네 모든 것을 보여다오. 내가 너의 부적이 될.
<laughs> 말하는 것 봐. 사몬트어. 뱀파이어는 사몬트어. 아니고, 뱀파이어, 어! <gasps> 야, 세이도 인간 아니야. 헐.
헉. 야, 생이는 아니잖아. 헐. 어. <laughs>